작은 고추가 맵다.
그렇죠.
아, 그런 느낌입니다.
아, 맞아요.
네, 혹시 작은 고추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솔직하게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프로티비의 솔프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요, 인천 서구의 가좌역 초역세권입니다.
네.
인천 이 호선이죠, 가좌역.
오,
가좌역으로 가자 할 때 가좌역입니다.
오, 가보죠.
어, 오늘의 집으로 가자 할 때 가좌역이에요. 가좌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현장인데요. 총 두 개 동에 구십육 세대, 총층은 십삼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웅장한 건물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지하 주차장까지 빵빵하게 구비가 잘 되어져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층의 필로티 구조, 그리고 지하 주차장까지 빵빵하게 자주식 주차로 쫙 빠져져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소형 평수기는 합니다.
네.
방 세 개짜리 치고는 면적이 되게 크거나 이러진 않아요.
네.
근데 금액이 정말 저렴합니다.
그렇죠.
일억 구천구백만 원부터 진행이 가능하고요. 이억 초반대면은 호수 골라가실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좀 저렴한 금액에 나는 큰 집이 필요 없어 하시는 분은 오늘의 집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쪽 동과 이쪽 동 이렇게 두 개 동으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한번 이 뒷동 쪽으로 한번 가볼 거고요.
네.
주차장 내려가는 입구는 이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다는 거. 램프 형태를 타고 쭉 내려가시면은 자주 주차 쫙 깔려 있는 거예요. 일단 제가 앞서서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거는 분양가가 정말 저렴하다라는 거.
그렇죠.
음, 일억 후반부터 이억 초반대면은 오늘의 집 호수 골라 잡아 가실 수 있다라는 거. 요거 한번 강조 말씀 드리면서 집을 보러 올라갈 건데 입주금이 얼마인지도 궁금하실 겁니다.
네.
입주금도 그냥 한 천만 원 정도 내에만 준비되시면은 그냥 밀어붙이는 겁니다.
아, 그렇죠.
그냥 불도저같이 그냥 가져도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냥 가자.
가서. 어.
자, 올라가서 집 한번 보겠습니다. 올라가시죠. 자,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집 대형 평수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도 있을 거 다 갖춘, 갖출 건 다 갖춘 집입니다.
그럼요.
일괄 소등 스위치 한쪽 벽면에 부착되어져 있고요. 신발장도 세 칸이나 띄움시공도 넉넉하게, 중문도 사면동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해놨다라는 거.
네.
자, 들어오실 때 전실 쪽에 이렇게 투명 창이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
네.
그러면서 바로 거실 쪽이 보이거든요.
어,
이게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아파트 구조가 이런 거 많았습니다.
맞아요.
중문이 처음 생기기 시작했을 때 구조들, 어, 벽체 면적 쪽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이렇게 거실 면적 쪽을 양보하면서 이렇게 전실 만들어 놓은 것들, 이런 느낌으로 옛날 아파트 감성 느끼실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어, 아, 네. 네.
들어오시면은 오른쪽으로는 거실, 왼쪽으로는 주방 공간, 정면으로는 메인 욕실 있습니다. 그래서 욕실 한번 먼저 보여드려야겠죠.
네.
자, 우리 집의 메인 욕실 사이즈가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평수 대비 확실히 그래도 넉넉하게 잘 뽑아놨다라는 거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해바라기 수전 달려 있잖아요.
네.
샤워기 달려 있고요. 그러면은 샤워 격하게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죠. 네.
좌변기 세면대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집이 좀 밝은 화이트 톤이에요.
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 자, 그 다음에 주방인데 제가 대형 평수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음에도 우리 집에 지금 주방이 작나요?
네. 어, 커요.
작지 않습니다.
네.
넉넉합니다. 디귿자형의 주방 형태 갖추고 있고요. 사각의 싱크볼, 뒤쪽으로는 요게 뭔가요? 이 평수에 이렇게 환기창도 빵빵 뚫려서 나와 있습니다.
음. 그렇죠.
정면으로 거실창과 주방창 맞바람 치는 구조 갖추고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세팅되어져 있습니다.
네.
자, 요 정도면은 뭐 주방 공간 충분한 것 같은데 여기서 뭐가 더 필요할까요?
그렇죠.
봤더니 냉장고 자리도 넉넉하게, 수납장 짤 수 있는 공간도 또 넉넉하게, 기본적으로 가스 삼 구도 넉넉하게 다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넉넉해요. 그렇죠. 어. 진짜 가성비가 있네.
작지만 강하다.
음.
작은 고추가 맵다.
그렇죠.
아, 그런 느낌입니다.
아, 맞아요.
네, 혹시 작은 고추신가요?
저는 그냥 슈퍼 헤비급.
아, 알겠습니다. 맵지 않다라는 거.
아, 그 매콤한 맛은 없네요.
아, 아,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쪽에 있는 우리 집의 삼 번 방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삼 번 방의 사이즈 확실히 크지는 않아요. 예, 금액이 있고 소형 평수다 보니까 와, 큰 느낌은 아닌데 어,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의 사이즈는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천삼백에 이천삼백칠십 정도 나와요.
음.
그러면은 침대가 한쪽으로 들어가고 나면은 책상 하나 정도 놓으실 수 있고, 아니면 자녀분 방으로 꼭 써야 된다라고 하면은 벙커형 침대 하세요. 그러면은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갑니다.
그렇죠.
어, 벙커형 침대가 만약에 너무 부담스럽다, 벙커형 침대 하나 놔드릴게요.
음. 네. 어.
그거 놔드리겠습니다. 꽤 비쌉니다.
네.
꽤 비싸요. 그거 하나 해드릴 수 있을 정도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요거까지는 제가 딱 약속을 드리면서, 왜냐면은 근데 그건 안 돼요. 둘이 사는데 그 벙커형 침대 해달라는 거 안 돼요.
둘이 살면 필요 없죠, 벙커형이.
어, 없잖아요. 근데 그거 해달라는 거 안 돼요.
딴 방,
자녀분이 있을 때만 제가 마음에 우러나서 그것도 지원 우리 사장님께 말씀드려서 해드리겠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네.
만약에 둘이 살 건데 지원해주세요 하시면은 다른 걸 말씀하세요.
아, 그렇죠.
다른 걸로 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주방과 삼 번 방 구조 잘 나왔다는 거 보여드렸고요.
네.
그리고 옆에 있는 우리 집의 이 번 방. 이 번 방 같은 경우에는 다용도실을 하나 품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사이즈가 넉넉하게 나왔네요. 여기는 이천칠백삼십, 한쪽으로는 이천사백팔십 나옵니다.
네.
사이즈 작지 않네요.
그렇죠.
그리고 다용도실도 여기가 공간이 작지가 않더라고요.
네.
보시면은 바닥에 타일 시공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워시타워 자리 아주 깔끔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네요.
저 네모 반듯하게 타일을 그냥 워시타워 올리세요 하고 만들어 놨잖아요.
물 빠지는 거 수전 다 잘 구비되어져 있고요. 탄성 코팅 처리 당연히 되어져 있고 창도 큼직하게 나와져 있고 그리고 철문 시공이 되어져 있는데 안쪽으로는 이렇게 보일러실 공간까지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날씨가 추워서 보일러가 돌아가는데 문을 탁 닫으니까 소음이 없네요.
소음이 전혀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view도 괜찮다.
음, view도 괜찮아요. 왜냐면 사방, 팔방 뭐 막힌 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view도 굉장히 좋고 사실상 거의 영구조망권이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넉넉하게 잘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오늘의 집 전세대 남향이잖아요.
그렇죠. 전남, 전남. 아, 전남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집 일 번 방 보여드릴 건데, 자, 분양가 굉장히 저렴했죠.
네.
어, 근데 사실 분양가 대비 지금까지도 너무 좋았어서 여기서 뭘 더 바랄 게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시스템 에어컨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그렇죠.
그 옆에 동글뱅이 공기순환 장치도 달려 있습니다.
어. 네.
작지만 있을 거 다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어, 작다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맞아요. 네.
자, 삼천백이십오 사이즈 확실히 일 번 방 왔다고 확실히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삼천이백오십오.
어.
여기 붙박이장 하나 싹 깔끔하게 넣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붙박이장 하나 넣으시고 남향 쪽에서 이렇게 딱 들어오게 여기다 침대 헤드 딱 놓으시고 그래도 공간 여유 있잖아요.
네.
어, 딴 거 다 놓을 수 있을 정도 공간 넉넉하니까 일 번 방에 붙박이장 하나 정도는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네.
남향이기 때문에 햇빛 잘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세컨 욕실 같은 경우에도 와, 우리 집에 욕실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다 평소 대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욕실이 하나가 아니었네요.
그렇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하나, 쓰리, 투, 원 구조로 가지고 있습니다.
어, 좋습니다.
이렇게 안방까지 완벽하게 보여드렸고 다음 마지막으로 거실 공간 한번 볼 건데요. 확실히 거실 공간이 크지 않아요.
아유.
어, 솔직하게 크진 않은데 너무 커도 사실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어.
근데 이 가격에 크게 만들 수가 없어요.
사실 맞아요.
<laughs>
솔직한 말씀을 드리면은 이 금액에 요것보다 크게 만들기는 힘들다.
음, 돈이 올라가겠죠?
아, 저희 정말 최선을 다한 겁니다. 이게
아, 그러면 매콤한 맛이 안 납니다.
매콤한 맛이 안 나죠. 자, 사이즈는 삼천백십, 딱 삼천백십 나와요.
네. 네.
그러면 여기 딱 소파 지금 자리가 사 인용 소파 깔끔하게 들어가잖아요.
네.
지금 보시면은 어? 아트월이랑 소파월 쪽에 홈 시스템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라고 보일 수가 있거든요.
네.
이 한쪽 벽면에 여기 보일러 온도 장치랑 홈 시스템이랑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어, 다 있어요.
예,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 있어요.
여기 딱 소파 놓으시고 티비 오십오 인치짜리 티비 놓으시면 딱 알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문을 한번 열고 중문에서 보이는 거실 느낌이 나요.
어, 어, 그렇죠. 딱 집에 들어왔을 때 딱 요런 느낌이에요.
네. 어, 그렇죠.
딱 이런 느낌으로 남향 햇빛 딱 받으면서 티비 오십오 인치짜리 벽걸이 티비 딱 설치하고 나서 시스템 에어컨 빵빵하게 딱 틀어놓고 환기 돌릴 때는 전열 교환기로 딱 돌리시면은 깔끔 그 자체.
네. 네. 네, 그리고 소파에 앉았을 때 옆에 벽이 쳐져 있기 때문에 저게 또 마음의 안정을 취하게 됩니다.
음. 안정감이 확실히 있습니다.
네.
이렇게 멋진 집, 오늘 집 다 보여드렸고요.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분양가 일억 구천구백부터 이억 초반, 아주 극초반대면 호수 골라 잡아가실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입주금도 정말 저렴하게 천만 원 이내에 세팅해놨으니까요.
네.
그냥 적은 금액으로 적은 입주금으로 그냥 나는 막 부담스러운 집 싫어, 그냥 요 정도 사이즈면 딱 좋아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보러 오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 솔프로는 다음번에 또 멋진 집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